오늘은 그지? 오늘 이거 두 개 읽을 거지, 그지?
응, 응, 응.
어, 로보트 랜드, 로보트 랜드하고 루피를 위한 음식하고 이거 두 개 읽어볼까요?
로보트 랜드 루피를 위한 음식.
어, 이거 읽을 거예요, 오늘.
응? 응?
물 먹고 물 다 먹었어?
노.
이제 이제 이거 읽어볼까?
아, 지금 먹고 있잖아.
짜잔! 어, 어, 빨리 보자. 로보트 랜드. 어, 이 로보트는 무슨 색깔?
빨간 색깔.
빨간색 로보트예요. 이것은 무슨 색깔 로보트예요?
파란색.
파란색 로보트예요. 우와, 이 로보트들은 아주 커다란 신발, 어, 신발, 신발 속에서 살고 있어요. 신발 속에, 어, 여기 파란색 로보트도 살고, 빨간색 로보트도 살고, 초록색 로보트도 살고요. 보라색 로보트랑 여기 주황색 로보트도 살고 있네. 신발 모양 집이에요. 그지? 신발 모양 집에서 살고 있어요.
빨 모양 집이 어디 있어?
어? 신발, 신발 모양 집은 저기 멀리 언덕 위에 있어요. 자, 이거 볼까요?
여기 어디 우리 이 집에 캐나다에 어디?
어, 어, 캐나다에 저기 멀리 있어요. 신발 모양 집. 엄마도 안 가봤어요. 다음에, 다음에 우리 한번 가보자. 자, 어떤 로보트는, 이, 이, 이 로보트는 키가 작아요. 어, very short. 키가 작아요. 그지? 이 노란, 노란색 로보트는 키가 작고,
예. 초계 로봇은 키가 커.
어, 아주 키가 커요. 키가 크고, 어, 이거 봐. 이 로보트는 지금 인형 로보트를 가지고 있네. 그지? 인형을 가지고 있어요. 예쁜 로보트네. 아주 예쁜 로보트지.
음.
자, 어떤 로보트는 이거 뭐, 무엇을 타지?
자전거.
어, 자전거를 타고요. 어떤 로보트는 어, 뛰고 있어요. 그지? 뛰고 있고, 이 주황색 로보트는 우리 강아지 로보트를 산책시키고 있어요. 산책시키고 있어요. 자, 이 초록색 로보트는 모자도 쓰고 목도리도 하고 장갑도 끼고, 와, 이거 봐. 눈사람 로보트를 만들고 있어요. 눈사람 로보트를 만들고 있어요. 어? 이거 파란색 로보트는 지금 바다에서 모래성을 만들고 있어요. 모래성을 만들고 있어요.
자, 어, 이거 보, 봐. 와, 그런데 여기 있는 모든 로봇들이 로보트랜드를 아주 아주 좋아해요. 로보트랜드. 와, 로보트랜드에서 재미있는 놀이기구도 타고요. 그 다음에 아이, 아이스크림도 먹고.
여, 여, 여기 초록색은 어디죠?
초록색 로봇은 여기 없네.
왜 여기 또 어디죠?
아, 초록색 로봇은 어, 저기 <laughs> 다른 데 갔나 봐. <laughs> 초록색 로봇은 왜 없지?
이거 어디죠?
어, 딱 여기 딱 뒤에 봐. 여긴, 여기는 지금, 아, 초록색 로봇은 이거 놀이기구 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없어요. 알았지?
놀이기구 타고 있죠?
어, 놀이기구 타고 있어요.
주황색은?
주황색 로봇도 놀이기구 같이 타고 있어요. 자, 이제 끝.
파란색은?
파란색 여기 있잖아. 파란색 여기. 됐어?
그럼 보라색은?
보라색 여기 있잖아. 보라색. 아이스크림 먹고 있잖아. 맞아? 어, 어, 여기 로봇 나라에 로봇들이 다 같이 살고 있어요.
주황색.
로보트랜드에서 재미있게 같이 놀고 있어요. 됐지? 자, 이제 이거 어제도 읽었어요. 어제 읽었는데 한 번 더 읽을 거예요. 루피를 위한 음식. 오늘은 우리 루피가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요. 루피가 어, 친구들한테 나눠주면 좋아하겠다. 루피는 친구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서 샌드위치를 나눠줬어요. 이것 봐. 어, 친구야, 이, 봐봐. 크롱이랑, 크롱한테도 가서, 크롱이랑 뽀로로한테 가서 어, 샌드위치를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어, 잘 먹을게, 루피. 에디한테도 나눠줬어요. 에디한테 샌드위치를 주니까, 우와, 맛있겠다. 어, 그리고,
애기한테 로봇한테 줬어.
어, 친구들한테 다 나눠줬어, 샌드위치를.
니랑 니랑 줬어.
어, 어, 그러니까 고마워, 루피. 그랬어. 고마, 고마워.
얘도 애기.
어, 얘도 이 샌, 샌드위치를 주니까 얘 이름 뭐지? 엄마 이, 이 이름 모르겠는데? 어.
짹짹이랑 곰.
어, 짹짹이랑 곰한테도 샌드위치를 주니까 아, 고마워. 그랬어. 어, 애, 너무너무 고마워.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아이고, 이제 루피가 친구들한테 샌드위치를 다 나눠주고 왔더니 아이고, 힘들어라. 그지? 집으로 돌아온 우리 루피가 조금 쉬고 싶었어요. 쉬고 싶었는데 그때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루피야, 루피야, 샌드위치가 정말 맛있었어. 더 만들어줄 수 있니? 응, 그래. 알았어. 아이고, 우리 루피 힘들었어요. 어, 우리 루피 힘들었지만 친구들에게 또 다시 샌드위치를 또 만들어줬어요. 우와, 정말 맛있다. 친구들은 모두 맛있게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아휴, 힘들어. 휴, 난 좀 들어가서 쉴게. 어, 우리 패티가 힘들어하는 루피의 모습을 보고 마음에 걸렸어요. 어, 마음에 걸리는 거는 어, 그거를 갖다가 생각하는 거야. 어, 루피, 루피가 힘들구나 하고 어, 이제 패티가 알게 됐어요. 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마음에 걸리는 거는 마음이 조금 안 좋은 거예요. 어, 마음이 조금 안 좋았어요. 다음날 우리 뽀로로와 친구들은 여기 놀이터, playground.
뽀 친구들은 우리 집에 캐나다에 어디 있어?
놀, 어, 어, 친구들은 놀이터에, 캐나다 놀이터에 <laughs> 있어요. 자, 놀이터에 친구들이,
캐나다의 놀이터에 어디? 어,
어, 저기 너 놀이터에 가봤잖아. 예전에 가봤어, 안 가봤어?
어디야?
놀이터 차 타고 가야 되지. 이거 봐. 다음날 뽀로로와 친구, 이제 조용해. 이제 놀이터에는 시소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그네도 있고 여러 가지 노는 게 있어요.
놀이터에는 뭐가 있어?
그지? 여기 봐.
놀이터에는 뽀, 뽀에는 있어?
여기 시소도 있고. 어, 뽀로로 친구들이 다 놀이터에 가가지고 어, 우리 시, 신나게 놀다가 점심때가 되니까 배가 고파졌어요. 우리 우리 또 루피한테 샌드위치를 만들어 달라고 할까? 그런데 우리 패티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루피는 어제도 우리를 위해 샌드위치를 만드느라 너무너무 힘들어했어. 이제 그제야, 어, 그제야 친구들은 루피가 놀이터에도 오지 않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 루피가 오늘 놀이터에도 안 왔네? 어, 루피가 많이 힘들었나 보다. 그래서 우리 뽀로로와 친구들은 각자 음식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루피한테 음식을 만들어주자 그랬어요.
응, 응.
어, 알았어? 잠시만. 아이고. 자, 그래서 이제 뽀로로와 친구들은 음식을 만들어서 루피의 집을 찾아갔어요. 바로 앉아.
그냥 거기에 있어도 책을 그냥 거기 앉을 거야.
바로 앉아. 그럼 엄마 책을 안 읽어줄 거야? 딱 바로 앉아. 거기에 왜 앉아?
앉고 싶으니까.
딱 봐. 그 딱 바로, 딱 바로 앉아서 봐. 알았어? 응.
음.
뽀로로와 우리 친구들은 음식을 만들어서 루피의 집을 찾아갔어요. 루피야, 루피야, 우리가 너를 위해서 만든 음식을 가져왔어. 정말 어서 들어와. 그런데 우리 친구들의 얼 표정, 어, 표정이 밝아요, 안 밝아요? 안 밝았어요.
왜 안 밝아?
그리, 왜 안 밝았지? 한번 볼까? 왜 표정이 좋지가 않을까? 우리 포비랑 해리랑 어, 어, 포비랑 해리랑 작은 물고기 요리를 가져왔어요. 어이구, 미안해. 우리가 큰 물고기 잡고 싶었는데 작은 물고기밖에 잡지 못했어. 이것 봐. 낚시를 했는데 어, 요만한 거 잡았어요. 이만큼 작은 것만 잡았어요. 그래서 미안해.
큰 거는 어디 있어?
그래서 큰 거는 밑에서 도망갔어요. 그래서 도망가가지고 우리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작은 것만 잡았어요. 알았어요? 자,
작은 거는 죽었다 죽었잖아.
작은 거는 요리하면 죽지. <laughs> 작은 거는 요리하면은 물고기가 죽어요. <laughs> 그지? 그리고 에디는 루피 모양 얼굴, 봐봐. 얼, 루피 얼굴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케이크 모양이 예쁠, 예쁠까요? 엉망일까요? 이거 봐봐.
엉망이야.
엉망이야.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고 너무너무 미안해. 루피야, 예쁜 케이크를 만들고 싶었는데 케이크 모양이 엉망이 됐어. 그래서 우리 친구가 에디가 표정이 안 좋았어. 어, 표정이. 뽀로로와 크롱의 접시에는 어? 빵이 몇 개 있어? 하나뿐이 없네. 하나뿐이 없어요. 그지? 어, 미안해. 우리가 어, 빵 맛만 보려고 했어. 맛만 보려고 했는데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다 먹고 한 개만 남았어. Only one left. 한 개만 남았어. 그래서 우리 친구 표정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표정 안 좋아요. 루피한테 너무 미안해요. 그지? 그리고 패티도 울상을 지으며 말했어요. 패티 얼굴 표정 봐. 표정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아. 어, 과자를 오븐에 넣고 내가 잠이, 잠이 들어버렸어요. 잠들었는데 이렇게 다 타버렸어. 미안해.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표정이 다 안 좋아요. 그지? 친구들이 모두 모두 미안해. 미안해 루피야. 미안해 했지만 우리 루피는 얼굴이 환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괜찮아. 모두 너희가 나를 위해 만든 거잖아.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루피야, 항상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줘서 고마워. 앞으로는 우리도 도울게. 어, we will help you. 그래서 뽀로로와 친구들은 모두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표정 보세요. 표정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어, 이제 모두 모두 화.
나쁜 거는 왜 나쁜 거는
나쁜 거는 왜 나쁠까? 친구들, 친구들이 루피한테 미안하니까 표정이, 어, face expression, 표정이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표정이 나빠요. 그런데 여기는 표정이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어, 표정이 좋아요. 자, 그래서